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. 이 코골이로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 코골이에 대한 수술을 해보신 분들이 있습니다. 최근보다는 이제 옛날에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한 십 년, 십오 년 전 이럴 때 이제 코골이, 어, 수면무호흡증이 있어서, 어, 대학병원에서 수술했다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이제 코골이 소음으로 인해서 나도 힘들고 특히 주변 사람들이 힘들고 그래서 이제, 어, 뭐 다른 사람 위해서 못 이겨서 했다는 분도 있고 뭐 또 본인 스스로, 어, 좀 더 건강해져야 되겠다 뭐 이래서 하신 분도 있습니다. 대개는 이제 목젖 부분을 좀 자른다든지 뭐 혀도 조금 지진다든지 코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. 코가 좀 막혀서 힘드니까 그걸 뚫어주는 수술을 하신 경우도 많습니다. 어떤 분들은 그 당시에 이제 검사했던 검사 결과지를 가지고 오시는 분도 있는데 그때 뭐 시간당 서른 번 이상 꽤 심하셨던 분들도 있습니다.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아, 처음에 한 두 달 정도는 효과가 좋았다고 해요. 왜냐? 식사를 제대로 못합니다. 수술을 하고 나면 목안이 많이 아파서 체중이 많이 빠져요. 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는 분도 있고, 그러면 코골이 수면무호흡은 체중 감량 효과로 상당히 좋아집니다. 근데 문제는 이후로 삼 개월, 뭐 육 개월 지나면서 이제 제대로 식사를 하시게 되니까 살이 찌게 되니까 이제 다시 코 골고 호흡곤란이 생기더라. 이게 결국 이제 재발했다. 어, 그래서 이후에는 이제 또 수술을 할 수 없잖아요. 효과를 못 봤는데. 그래서 에이, 뭐 안 되나 보다. 그래서 이제, 어, 지내오셨고, 그렇게 뭐 오 년, 십 년을 지내오시다가 여전히 이제 코골이 무호흡은 심하고 다른 사람의 수면을 방해하니까 이제 치료를 하러 오셨다. 그래서 이제 이 그분들 중에 이 양압기 치료에 대한 얘기를 들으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고요. 양압기가 이제 비수술 치료니까 이제 수술을 하신 분도 받을 수 있고, 또, 어, 안전하고 효과가 좋다. 또 결정적으로 이게 건강보험이 돼서 비용 부담이 별로 없다더라. 어, 그 중에는 이제 내 친구가 이걸 쓰고 있는데 너무 효과가 좋다더라. 새 인생을 사는 것 같다고 강추해서 왔다. 뭐 이런 분도 있고, 어, 실제로, 어, 그렇게 사용하시고 좋은 효과를 보시는 분도 있고요. 아, 모든 사람이 다 적응을 잘하는 건 아닙니다. 어, 다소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수술로 치료가 잘 되면 좋겠지만 안 그런 경우도 꽤 있고요. 어, 그럴 경우에 이제 그 다음 방법으로 양압기 치료가 있다, 이런 치료적인 옵션이 있다는 걸 아시고 또 수면 검사해서 코골이 수면무호흡이 얼마나 있는지를 좀 보시고 어, 어떻게 치료하실지를 정하고 하시면 어떻겠냐, 네, 그 말씀을 드리려고 어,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문제든지 간에 어, 그에 맞는 해법이 있습니다. 그 해법을 찾고 적용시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것이 필요하다. 어, 코골이 수면무호흡증도 예외가 아니고 수술하고 재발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분들이 양압기로 치료를 받는다. 아, 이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